그 정원이가 이 노래 할 때 약간 오늘, 오늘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어제보다? 그래? 오늘은 되게 베이스가 되게 커졌어요.
튀기기도 했지.
아, 그랬나? 어, 베이스에 힘이 잔뜩 들어간 걸로 보아 약간 뭔가 힘을 많이 싣고 싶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어, 네, 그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서 이 곡은 정훈이가 성규한테 어, 성규 앨범에 실린 그 이 곡을 정훈이가 쓴 곡이에요. 그래서 어, 네, 어제는 정훈이 <laughs> 그 많이 들어달라고 저작권료를 좀 했는데 오늘은 안 하는데 제가 많이 들어주시면 정훈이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이게 사실 그 스트리밍 그게 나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아마 저작권자한테 그 한 번 들을 때 뭐 영 점 육 원인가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
꽤 되겠네요. 네.
여기가 오늘 우리가 몇 명이었죠? 몇, 네? 혹시 몇 명 이게 캐, 그건지 제가 잘 몰라갖고 한 칠팔백 명 정도 될 것 같은데 대충 이렇게 봤을 때는 어 그러면은 팔백 원이 안 되는 거죠. 어, 그러면 한 열한 번씩만 들어주십시오. 만 원을 채워서 그걸로 다시 또 성규 씨디 우리가 사는 거지. 계속 이런 재투자라고나 할까. 어, 오늘 공연이 덥죠? 이거 다시 한번, 한번 할까요? 네, 약한데 되게 뭔가? 네. 저희가 사실 이렇게 항상 뭔가 공연을 하거나 뭐 페스티벌을 하거나 저희 콘서트를 하거나 이제 특효가 있잖아요. 근데 어, 특효할 때 씨오투라고 보통 이거 하는데 이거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, 제대로. 이제 우리 음악 결이랑 좀 안 맞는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, 어, 굳이 뭐 화약이나 이런 게 있을 때 뭐 이렇게 슉슉슉 이렇게 연기가 나오는 게 좀 그래서 안 썼었는데 이번 공연에는 이게 또 여름에만 약간 잘 나온대요. 모르겠어요. 그 특효 팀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. 이게 습도를 가지고 습도랑 연관이 있어서 건조한 때는 잘 안 나온다. 그래서 요즘에 엄청 습하잖아요. 그래서 그래 이번 공연에 한번 써보자 했는데 이런 용도로 사용하게 될 줄 몰랐어요. 근데 뭐 어쨌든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, 음, Burn이고 약간 어쨌든 우리가 클럽 공연식으로 하고 싶어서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 몇 곡 정도는 좀 쉬어가는 타이밍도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정훈이의 I Need You를 가장 애절한, 이번 setlist에서 가장 애절한 곡이고 착하고 달달한 곡이니까 그 곡을 시작으로 한두 곡만 더 약간 그래도 좀 차분한 노래를 해보자 어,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음, 네, 다음 곡은 어, 지금 나이가 조금 어린 뭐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이신 분들은 아마 삼십 대쯤 되면 이 노래가 되게 더 와닿을 것 같은 그런 곡이에요. 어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